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식사는 하셨습니까? 금요일 7시대로 옮긴 새로워진 느낌표 진행을 맡은 박경림입니다. 정말 많은 시청자들이 돌아와라 박경림, 보고 싶다 박경림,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정말 그립다, 사랑스럽다, 내게로 와라 많이 외쳐주셔서 제가 드디어 느낌표로 돌아왔습니다. 느낌표 박경림의 새로운 코너, 오늘 어떤 프로젝트를 공개할지 기대되시죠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그 느낌표의 모든 MC들은 이 프로젝트 하나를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 끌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짜증이 나서 채널을 돌렸죠. 하지만 저는 시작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얘기를 하면 저희가 새롭게 준비한 야심찬 프로젝트가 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힌트를 드릴 테니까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보고 또 보고 그래도 보고 싶고 그래서 또 보고 공개합니다. 다시 보기입니다 여러분. 다시 보기. 보고 싶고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와.
우리의 전통문화를 다시 본다. 전통문화 재발견 프로젝트 다시 보기. 우수하고 아름다운 우리의 전통문화를 지켜온 장인들을 찾아 느낌표 다시 보기가 나선다.
사실 이곳이 말이죠. 지금 새벽인데 저한테 그 주유소로 지금 얘가 보긴 이래도 여의도 한복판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지금 노른자인데 게스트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깜짝이야. 지금 뭐 차가 한 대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세차를 하고 있는데 도대체 정말 우리 느낌표 돈 안 쓰는 겁니다. 아니 무슨 게스트를
다시 보기 첫 번째 초대 손님 가수 황보.
많이 젖었네요. 걸레로 좀 닦아드려야 돼.
호두과자 두 개만 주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예. 내리시면 되죠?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황보 씨?
괜찮습니까? 제가 <laughs> 운전을 나를 시킬 줄 몰랐다. 나는 타세요 그러길래요.
나도 네가 할 줄 몰랐다.
느낌표 다시 봤다 진짜 내가.
다시 봤.
다시 봤다 내가.
그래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느낌표 다시 봤다.
예.
우리 둘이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또 있습니다.
그죠?
남자 4명.
저희는 두 명밖에 안 되는데 괜찮습니까? 빨리 기대돼요.
이제 그 비는 오지만 사실 비가 온다라는 것은 축하의 의미입니다.
예. 아, 오늘 오신 분 중에 한 명 비예요?
아닙니다. 아, 처음부터 나보다 더 웃기네. 정말 웃기고 앉아있네.
<laughs>
특이하게 이분들이 서 있습니다.
길에요?
예, 판넬을 들고 느낌표 출연자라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여러분. 저기요, 세워주세요. 느낌표 표시.
한국 분 아닌데요?
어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황보 씨.
예, 반갑습니다.
너무 잘하세요, 한국말을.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
그러면 예.
무슨 뭐,
그중에서 어떤 거?
뼈대기 해장국이요.
뼈다귀 해장국?
외모에서 아까 보셨죠? 살짝 석호필의 느낌이 났죠?
약간 석호필 누구 막 연예인들 많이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요?
아, 그 데이비드 해슬호프.
키트.
<laughs> 예, 맞.
키트? 저기 또 있다! 저기 있죠? 보이죠?
예.
저 지금 앞에서 택시에서 내리고 있고요.
앞에 저 여자분 지금 예, 머리 안
빨리 가세요.
이건 출근 시간이라, 오!
말리시고 지금 출근하시고.
나 미국에서 왔어요. 뭐 한국어 배우고 싶은 제임스입니다.
아,
제임스!
예, 네, 엄마 콜롬비아 사람, 아버지 브라질 사람.
제임스.
아버지가 브라질 분이시고 엄마가 콜롬비아구나.
예,
눈이 너무 예쁘세요.
예, 맞습니다.
오, 정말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제가 하여튼 사정이 좀 있어서 <laughs> 여러분들과 사귈 수가 없어요. 하지 말아주세요.
왜 아쉬워요?
에이그!
실제로 미국에서는 결혼식 4일을 앞두고 도망간 신부로 인해서.
느낌표 다시 보기 함께하게 됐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좋아요. <laughs> 어, 응, 너무 좋아요.
끝, 끝, 끝. <laughs> 자, 말이 끝나기도 전에 지금 또 세 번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되게 오래 기다렸어요.
이쪽으로.
저는 터키에서 한국 유학 온 NS라고 합니다.
NS.
아니요, 이분 발음도 그냥 한국 사람 같아요.
그냥 사람. 지금 어떤 일 하고 있어요, NS?
아, 지금 한양대학교 유학생으로 들어와 있어요, 지금.
한양대학교 유학생으로 있구나.
한국말 진짜 잘한다.
진짜 어떡해, 나 미치겠다. 나 제 발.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서요.
어쩔 수가 없어서 어떡해.
지금 몇 살로 보이세요?
나이는?
와, 우리한테 이제 퀴즈를 내네.
24살이에요.
어머, 제일 어려 지금까지 중에. 81, 82, 84, 79.
네.
예, 7자 때는 좀 그래요. 예. 죄송해요. 예.
아, 그럼 이제 네 번째 출연자가 83인가 보다. 그래서 우리가 81, 82, 83, 84를 모은 거야.
예. 아, 일부러 이렇게.
아, 저기 또 한 분이 서 있네요. 지금 이제 마지막 네 번째 83.
3년생! 잠깐만요, 83년생이라고 보기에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지막 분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 잘 하시나 봐요.
아, 조금 에드윈입니다.
반갑습니다. 에드윈?
Yeah.
어디서 오셨어요? 어느 나라에서?
아프리카, Zimbabwe.
지금 영국, 미국, 그리고 터키, 짐바브웨.
어? 터키.
Yeah.
우와, 온 세계, 온 세계.
일단 예, 경희 씨가 기대했던 저기 몇 년생이신가요? 언제 태어나셨어요?
혹시 83년생?
나이.
My age?
Age
네, 에이지.
32.
22?
32.
32?
Yeah.
32이요?
Yeah.
아, 22이겠죠.
22.
Yeah.
Two two?
32.
32.
Yeah.
축하해요, 형님 씨.
저기요, 뭘 축하해요?
아, 70년대가 오셨어요.
I'm a full-time artist sculptor at the Africa Cultural Center.
오, 대단한 분이세요.
Yeah. <laughs>
그럼 결혼하셨어요?
오.
결혼?
No.
강하게! No! 느낌표 본 적 있어요?
Yeah.
Have you seen this program?
예.
No.
앞으로 에드윈의 활약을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Coming soon! 전통문화 재발견 프로젝트입니다. 다시 보기. 오늘 도대체 무엇을 다시 보는지 전광판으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것은 무엇인지 공개합니다. 오! 카운트다운 들어가요. 예. 1, 윤도장!
윤도현 씨인 줄 알았어요.
윤도장이 뭐예요?
윤도장이 뭘까?
누구 이름인 것 같은데?
윤도장.
저희가 일단 차에 타서 출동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출발을 외칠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가시죠! 자.
운전 누가 하나요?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NS, 왜 거기 앉아 있어요?
예. 아, 제가 운전이 너무 좋아하니까
솔직하게 말해봐요. 스태프들이 시켰어요? 아니면 본인이 하겠다 그랬어요?
할 사람이 없대요. <laughs>
고창 어딘지 알아요?
대충 압니다. 강남대로 쪽으로 빠져갖고 고속도로 입구로 들어가서 안산 쪽으로 다시 빠져서 그냥 광주 방향으로 가면은 고창이 나오겠죠?
맞아요?
한국에서 어디 어디 가봤어요?
부산, 대구, 대전, 광주, 김제, 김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찍고! 아하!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알았어.
예.
그 운전을 많이 해봤는데 솔직히 한국에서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운전하는 게 참 힘들다 그러는데
밤길에 라이트 끄고 다니는 사람이 그 세상에 아마 대한민국 사람이 밖에 없을 거예요.
운전해봤어요, 한국에서?
네.
어떤 게 가장 힘들어요?
버스 맨날.
버스 운전이 제일 힘들다는 거예요?
아니, 버스들이 막 끼어드니까.
아.
맞아요.
한국에서 교통이 고통이에요. 고통.
교통이 아니라 고통, 언어 유희까지 이제. 자, 우리 그 에드윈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에 온 지 1년 반 됐다 그랬어요. 뭐가 제일 좋은지 한국에서.
I like kimchi a lot.
오.
김치?
Yeah.
특히 전라도는 한국 음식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지역이에요.
전북 고창에 복분자주라는 전통술 마시는 게 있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건배.
술 먹어 나 한국말 되게 잘하는데. 근데 <laughs>
술 먹으면 한국말을 잘한대요. 주량이 얼마나 돼요? 얼마나 마셔요?
소주 뭐 5병 먹었어요. 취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5병 먹고?
예.
에렉스는 술 잘할 것 같아요.
아, 저희는 전혀 안 합니다.
왜요?
예, 터키 쪽에는 예, 우리 종교가 이슬람이기 때문에 이슬람은 돼지고기나 술 같은 건 아예 금하거든요. 술은 제임스가 제일 잘 먹고 밥은 <laughs> 거기
수찬?
수찬 씨가 잘 먹고.
장난 아닙니다.
키가 크시니까.
옆 테이블 뒷 테이블 다 가져가서 먹어요.
정말?
위가 두 개 있어요.
위가 두 개라고요?
당연히 농담인데요.
술은 안 좋아하세요?
아, 술 좋아해요.
술 좀 얼마나 마셔요? 유럽?
마실 때 먹고
근데 유럽 먹고 싶어. 머리야.
Can I borrow your shoulder? Thank you.
Oh, lucky guy. 아, 짜증나.
잘 됐으면 좋겠다.
노래 이번에 후속곡으로 바꿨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아직 제가 방송에 아직 안 했거든요.
이거 방송될 때면
했으면 벌써 알았을 텐데 왜냐면 이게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가 되게 많은 노래예요. 예.
아, 그럼 우리 황보 씨한테 박수로 한번 노래를 좀 들어보죠.
1, 2, 뚜뚜뚜르르르 뚜뚜르르르 뚜뚜르르르 Let's go!
3, 4.
뚜뚜뚜르르 뚜뚜르르 뚜뚜르르 Come on!
저기요.
시작! 뚜뚜뚜르르르 뚜뚜르르르 뚜뚜르르르.
아우, 뚜뚜뚜르르.
이거 봐요, 쉽잖아요.
아무래도.
Can I borrow your shoulder? Thank you. 뚜뚜뚜르르 뚜뚜르르.
에이.
이제 윤도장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공개합니다. 윤도장이란 우리나라의 전통 나침반을 만드는 장인을 말합니다. 과연 그들은 윤도장의 뜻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도장 같은 게요.
큰 도장.
예.
그러니까 옛날에 막 임금님 같은 분이 찍었던
예, 옛날 예.
그 도장이라는 게 뭔지는 알겠는데 혹시 한자로 따지면 윤이라는 게 뭔가 의미가 있을까요?
도장 쓸 때 그 장자는 무슨 장자예요? 도장, 아니, 도장할 때.
아, 도장 장자? 그건 모르겠네.
<laughs> 언니 표정.
나는 한자로. 나 그리고 저 느낌표 섭외 받을 때 한자 얘기가 없었어요. 아,
사람 이름 맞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윤도하는 장이시네.
도자가 길도자인가요?
오.
그러면 윤, 그러니까 길도 빛날 윤자.
길이 빛나는.
그러니까 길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니까 고속도로를 만드는 그런 사람인가?
그죠? <laughs> 저도요.
힌트를 테이프로 줘.
저기 제 노래 구운 거 아니에요?
2007년도예요. 2007년도. 터치스크린으로 뚝 하면 힌트가 쫙 나오고 그러는데 우리는 테이프를 껴. 이게 힌트야?
힌트가 마음에 드는데? <laughs>
남자는 남쪽 먼 고향에서 밤마다 하나씩
이 노래 알아요?
여자는 북쪽 서울 서울로 밤마다 조금씩
어떻게? 이거 힌트 맞아? 왜 이거 PD 음악 아니야?
남남북녀였던 것 같은데요?
남남북녀. 남남북녀랑 관련.
제목 맞나요? 아, 맞대요. 맞아요. 남남북녀.
남남북녀래요.
윤도장. 이 도장 찍혀서 넌 북한 여자 인정.
힌트가 더 어려워.
윤도장.
길팔 길이의 작은 공간, 애증이 양극화된 정수리에 못이 박혀 당신의 자장으로부터 도망치지를 못하고 한 번 뒤바뀌어진 분자 배열의 아픔은 잃어버린 시간 속에서 얻어들을 소식 하나 없는데도 방향을 찾다 멈추어서면 언제나 떨리는 호흡으로 가리키는 곳엔 당신이 서 있다.
자장.
여자랑 남자랑 서로 사랑을 하는데 지금 다 또 서로 떨어졌다는 내용이잖아요.
네. 네.
네,
노래도 그렇고 이것도 그런데
윤도장.
윤도장 그거 아니야? 각서 같은 거 아닐까? 혈서 같은 거?
각서, 혈서.
자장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그걸 모르겠어요.
자기장 얘기하는 거 아닌가?
자장이라고 나오잖아요.
자기장. 두 평 남짓 거기에 정수리에
이거 나침반과
모시박지. 아, 나침반이요?
저는 자꾸 방향이 나오고 남쪽 북쪽 나오고 지금 방향 자꾸 나오거든요. 언니 다음 노래 세 번째 힌트가 설운도 씨 노래 나침반 있죠.
파워 마그넷.
종로로 갈 요거 나오면 정답 확실히 나침반.
가요. 나침반이다.
브라보!
아, 깜짝이야.
난 내가 맞췄. 진짜 난
대단하다.
모르겠지만.
야!
내가 맞췄다.
나침반, 나침반.
맞췄다고 얘기해줘요, 빨리. 내가 답 맞췄다고.
우리의 전통 나침반 윤도. 우리의 조상들은 윤도를 풍수와 천문, 여행 등에 필수적으로 이용하였고 일상생활에선 윤도로 길흉화복을 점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엿보이는 윤도를 만들어온 장인 윤도장을 오늘 첫 번째 다시 보기에서 만나봅니다.
이쪽인가요? 아, 이쪽으로. 아, 여기 있다. 윤도장 이렇게 딱 써 있어요, 지금 여기에. 중요 무형문화재 제 110호입니다. 기능보유자 김종대님이래요. 우리가 오늘 만날 분이.
1996년에.
예, 11년 전에 인정을 받으신 110호 김종대님이 지금 안에 계실 것 같아요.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한 사람이네?
안녕하세요. 김종대님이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장인이십니다. 김종대 장인이십니다. 와, 아, 굉장히 젊으세요.
젊기는
네, 제가 알기로는 연세가
75세요.
진짜 젊어.
종종하시다.
75세.
와, 너무 멋지세요. 저희 오늘 그 전 세계 우리 함께 다시 보고자 하는 친구들이 같이 왔어요. 인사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지금 우리 그 장인 김종대님께서 그 좀 전까지만 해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런데 이분들이 인사해 대충 얼버무리셨어요. 우리말을 굉장히 잘하세요.
잘해요?
네, 잘해요. 뭐 하나만 물어보세요.
저희보다 더 잘해요.
네.
아무거나.
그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
저기
아프리카.
아프리카.
Yeah.
자, 더 이상 대화가 없네요. 점점점. 몇 년 동안이나 만드신 거예요?
한 50년 동안 만들었어요.
50년.
한 우리 부락이 한 300여 년 돼요. 근데 그 안에 성씨별로 한씨, 서씨 이렇게 쭉 이어서 내려가지고 우리가 지금 4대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이 몇 년이고 한 300년, 약 300년 돼요.
그러면 선생님, 지금 대한민국에서 윤도를 만드시는 분은 선생님밖에 안 계신 거예요?
예, 예, 예.
아드님이랑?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거예요.
정말 만나기, 예, 뵙기 어려운 분 진짜로
영광이네요.
우와, 우리가 진짜 대단한 분을 지금 만난 건데 저희가 지금 계속 윤도, 윤도 하면서 윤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확히 윤도가 무슨 뜻인가요, 선생님?
만난 거예요.
윤도는 바퀴운자 그림도자 해가지고 이 바퀴로 되어 있다고. 그래서 바퀴.
바퀴.
그래가지고 1층, 2층, 3층, 4층 해가지고 24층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 윤도 안에 층이 있다고요?
예, 예. 층이 있어요.
우와. 어머, 어머, 어머. 5층.
층은 나도 아까 20층?
이게 지금 하나하나가 다 층인 거예요.
아까 23층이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23층은 더 큰 거, 여기 13층 있다.
13층. 높다, 높다, 높다.
저기 있나 보다.
여기를
네.
이렇게 지났어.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것이 지윤도요. 윤도. 저희로 만든 윤도요.
오.
이것이 바퀴 하나가 1층이요.
아, 3층, 4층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2층, 3층, 4층 이렇게 돌아가는
그래서
그래서 콤파스 나온 거예요.
그래서 24층.
24층.
그러면 이 안에는 지금 한 4,000여 자가 들어있어요.
뭐 아들 자자도 있고.
<laughs>
아니, 제가
흙도 있어요, 흙도.
아시는 거 다 나옵니다.
흙도 갈지자 있어, 갈지자.
예, 물숫자 있고요.
이 윤도를 해석을 하려면 그 전에 그 주역가장 읽어야 해요. 그러면 지금으로 말하면 대학원가량 나와야 하고,
주여.
윤도는 단순한 서양의 나침반과 다릅니다. 한 뼘가량 되는 윤도의 원안에 남과 북이 있고 하늘과 땅이 있으며 음과 양이 있고 우주가 펼쳐져 있습니다. 자연의 흐름을 실생활에 연결시켜 주었던 우리의 전통 윤도는 어느덧 서양 문물에 밀려 이제 그 존재조차 잊혀져 가고 있고,
서양 문명에 들어오면서 이것이 미신으로 생각했어요. 서양 사람들은.
윤도를 만드는 장인은 단 한 분만이 남았습니다.
직접 하는 것도 아니고 프린트인데 복사비만 받읍시다.
6만 원.
우리 조상들의 삶의 지혜와 철학, 그리고 과학이 담겨있는 전통문화의 결정체 윤도.
어렵게 늙은이가 한 게 많이들 사랑해주고.
절대 사라져서는 안 될 소중한 전통입니다.
얘는 지금 300이에요.
왕자 하나 있을 거예요, 지금.
아무 글자나.
아무까지 마음에 드는 거 뭐.
아! 마음에 들어하는 분은 여기 놔두고 갑시다.
그래요. 대를 이어가기.
그래서 무조건 주면 원샷이야.